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차본박프로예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시장도 무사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사실 무사히라는 표현이 안 어울릴 정도로 한국 증시가 미친 듯이 폭락을 했어요. 코스피가 종가 기준 마이너스 삼 점 삼이 퍼센트, 코스닥은 종가 기준 마이너스 이 점 육육 퍼센트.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지수 곱하기 두 배 정도 하시게 되면 그게 종목의 하락 퍼센트지가 대략 얼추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코스닥 이 점 육육 곱하기 이 퍼센트 하면은 대략 오 퍼센트 정도죠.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폭락한 거죠, 여러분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아작이 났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늘 전체적으로 쉽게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 다음에 이차전지, 데이터 센터, 뭐 할 거 없이 그냥 기본적으로 전부 다 미친 듯이 폭락을 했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대부분 떨어졌다. 많이 떨어진 종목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도 떨어졌죠, 여러분들. 어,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일단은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를 하니 마니 이런 부분들도 있고, 어, 여러 전문가라고 이제 뭐 그닥 제가 봤을 때 전문가도 아닌 세계적인 이제 뭐 어쩌다 한번 맞춘 것 때문에, 어, 이름바에 좀 날린 분들, 그런 분들이 에이아이가 거품이다, 에이아이가 거품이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에이아이를 이끌고 있는 뭐 엔비디아 뭐 이런 종목들이 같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시장 심리가 얼어 죽으면서 투매가 나오고 투매가 투매를 부르면서 이렇게 빠졌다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금리 인하를 하니 안 하니는 중요한 게 아니라 기대심이 살아있냐 아니냐가 중요하죠. 금리 인하를 안 하면 다음에는 할 수 있다는 기대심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올리겠다, 금리를 낮추겠다, 그런 시그널이 나오면 시장은 다시 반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거품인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도 있죠. 근데 우리가 본질을 따져보면 앞으로의 세상은 에이아이와 로봇이 대세다. 즉 얘네 종목들이 폭락하면 이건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이다. 이게 팩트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파워 섹터로 해서 오늘 대한민국 시장을 이끌었던 상위 종목들을 보면 여행이 압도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뭐 노란풍선이든 참 좋은 여행이든 얘네가 오른 이유는 반사이익 개념인데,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중국과 일본이 싸우고 있어요. 너네 중국인들 일본 여행 가지마. 짱구 우리한테 우리나라에서 개봉 못해. 뭐 이런 거죠. 예전에 한일전쟁, 한국과 우리와 일본이 싸우듯이 중국과 일본이 다툼으로, 다툼으로 인해, 어, 그 여행 수요가 한국으로 유턴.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행 관련주가 급등을 했다. 이 사태가 지속된다면 쉽게 여행 그리고 뭐 화장품, 기타 이제 한국에 중국인들이 많이 옴으로 인해서, 어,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매출이 오를 수 있는 섹터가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나올 수 있다. 어, 간단하게 팁 하나 드리고요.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어, 신규 이제 상장주 십일월 십사일 날 신규 상장주 위주로 해서 어, 신규 상장주 일 탄 영상을 올려드렸고, 최근에 이 탄까지 올려드렸죠. 일 탄에서 올려드린 종목이 삼익제약, 노타, 큐리오시스, 이노테크, 명인제약까지예요. 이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이제 대응 전략 라인이죠. 어, 그런 포인트 지점이라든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까, 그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심플하게 설명을 드렸고, 지금 며칠이 지난 현 시점 모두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근처에서 반등이 나왔고요. 그 중에서 특히 오늘 같은 이런 폭락장에 삼익제약은 상한가로 해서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죠. 상한가는 최대치 오르면서 마감이 되었고, 어, 정확하게는 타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타점 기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신규 상장주 대응 전략 삼 탄 영상에서는 일 탄으로 올려드렸던 삼익제약, 노타, 큐리오시스, 이노테크, 명인제약의 추가 대응 전략을 어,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크게 지금 수익을 챙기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어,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내가 분할 익절을 할지 뭐 기타 등등 어, 그런 여부를 오늘 대응 전략을 참고하셔서 다음 시장 내일부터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신규 진입을 노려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 이 영상을 통해서 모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종목은 삼익제약인데, 삼익제약이 오늘 같은 날 타점을 다 주고 상한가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어요. 지난 영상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잘 봐주셨, 잘 봐주셨다면, 어, 그대로 해보실 수 있는 이제 뭔가 기회, 기회가 있었고요. 그렇다면은 만약 해보셨다면 오늘 같은 폭락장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게 팩트입니다. 근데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구독과 좋아요 많은 시청해 주신다면 여러분들 오늘과 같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 혼자 하시는 것과 다르게 박프로와 함께 해주신다면 버티고 견딜 수 있고 좋은 수익, 그리고 어, 실전 매매라든가 차트를 볼 수 있는 방법, 그 모든 것들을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상하, 죄송해요. 삼익제약이 상한가 마감한 이유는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복합 당뇨 치료제 피오시타의 이제 분당, 분당 서울대병원 약제위원회 심의 통과 소식에 오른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외에 별다른 이슈는 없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자, 그러면 십일월 십사일에 박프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을 드렸고 제시해드린 매수 타점은 정확했을까? 지난 영상을 먼저 확인해보고 팩트체크를 해야겠죠? 진짜 맞는지 바로 다음 대응 전략을 종목별로 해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이에요. 삼익제약 말 그대로 제약바이오 쪽이죠. 공모가 칠천사백팔십 원 기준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 폭등을 했고요. 제약회사로 순환기계 당뇨병 치료제 등을 주력으로 하며 위탁생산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팩 합병을 통해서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이고, 상장 이제, 음, 첫날부터 해서 이렇게 연상, 연상이라 그러죠. 점상을 두 번이나 먹었어요. 잠자리 캔들이 두 개나 있고 최고점 찍고 지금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도 이제 어 일봉으로 해서 라인을 잡을게요. 일단 일 차적으로 하단 만 이천육백 원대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단기 포인트로 해서는 잠시만요. 만 사천구백 원대 정도 볼게요. 지금 근처에서 살짝 반등하니 많이 하고 있죠. 아랫꼬리가 살짝 달린 게 여기에서 다음 주 반등하는지 여부. 그럼 이게 신규 타점이 될 수 있고, 다시 돌려서 추세적으로 이렇게 위로 가는지 여부. 이걸 보시면서 판단을 해주시. 짜잔! 어떠세요? 삼익제약. 일단 타점이 맞았는지부터 확인을 할게요. 십일월 십사일이에요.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여기 화살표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만 사천구백 원대, 그 다음에 밑에 만 이천육백 원대 일 차 라인이 여기가 반등 자리가 될 수 있다. 맞습니까? 정확하게 반등 자리가 나왔죠? 정확하게 매수 타점, 여러분들 어, 전재산을 때려박을 수 있는 그런 매수 구간 시간 충분했고 오늘 강하게 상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팩트는 맞죠? 자, 이 종목은 어, 공모가 칠천사백팔십 원 기준 이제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했던 종목이고, 어, 무엇을 하는 회사는 그냥 제약회사, 바이오 회사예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자, 추가 대응 전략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위로 목표가는 제가 별도로 안 잡아드릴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저 항상 영상 밑에 나가는 소통 방법이 있죠. 저와 소통을 해주시면 어, 도움이 되실 수 있고 참고해 주시고, 지금 자리에서는 추가적으로 주가가 눌릴 경우에 어, 만 구천 원대, 만 구천 원대 정도 이 라인대 이탈이 없다면 위로 해서 홀딩 전략이 가능하다. 만약에 이 종목이 위로 가지 못하고 바로 밑으로 이렇게 눌려서 출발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신규 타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제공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바로 가면 여러분들 그릇대로 수익을 챙겨주시면 되고, 두 번째 종목은 노타라는 종목이에요. 노타라는 종목의 이제 재무제표라든가 이런 거는 지난 십일월 십사일 일 탄 신규 상장주 일 탄 영상에 있으니 그걸 참고로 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동일하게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얼마에 드렸냐면 삼만 구백 원, 삼만 구백 원 기다렸더니 정확하게 오늘 딱 체결과 함께 육 퍼센트 반등 주고 밀렸습니다. 육 퍼센트 반등 주고 밀린 거예요. 정확하게 여기서 짜잔 올라가다가 밑으로 밀린 거예요. 여러분들 육 퍼센트가 네 집 개 이름은 아니에요. 요즘에 일 년 정기예금이 이에서 삼 퍼센트죠. 일 년에 은행에서 받는 이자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인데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다는 거는 대박인 거예요. 여러분들 삼 년치 이자가 하루 만에 나온 거죠. 그만큼 수익이 많이 나왔다. 지금 자리도 동일합니다. 삼만 구백 원대 이 라인 근접하게 움직임을 보여줘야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고, 추가적으로 빠진다면 밑에서 라인을 한번 더 잡아드려야 돼요. 참고해 주시고, 다음 종목은 큐리오시스라는 종목이에요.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분봉에서 설명을 드렸고, 이것도 뭐 제약 바이오 쪽 이런 쪽이에요. 자, 이 종목은 여기 하한가 가면서 마감이 되었던 종목이죠. 여기에서 이제 언급을 해드렸고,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렸냐면 원바닥, 투바닥 이렇게 바닥이 두 개 정도 나오면 이거를 연결을 해서 다음 라인이 타점이 될 수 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여기에서 잡아볼 수도 있고 여기에서 잡아볼 수도 있고 십삼 퍼센트의 수익, 여기에서 잡아봤으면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팩트예요. 지난 영상 다 보시면 그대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그어놓은 이런 오만 천삼백 원대 이 라인이 이탈을 하면 바로 버려야 된다. 왜? 이렇게 추락을 하니까요. 지금도 동일해요. 똑같이 바닥이 나오면 우리가 신규 진입을 할 수 있고 거기가 이탈하면 단기 손절가, 빠른 손절이 가능한 거고 유지가 되면 홀딩 전략이 가능하다. 더 가려면 오만 천삼백 원대 뚫고 안착을 해야 돼요. 심플하죠, 여러분들? 다음 종목은 이노테크라는 종목이고요. 이노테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분봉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렸냐면 사만 천칠백 원 근처 횡보를 하면 위로 해서 잘 가는지 보면서 우리가 대응 전략, 홀딩 전략, 매수 타점, 기타 등등 잡아볼 수 있다요. 사만 천칠백 원, 여기 사만 천칠백 원 여기서 잡았으면 그냥 칠 퍼센트, 여기서 잡았으면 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내용 그대로 횡보. 그리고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은 사만 천칠백, 이게 기준가요. 여길 올라타야 더 갈 수 있어요. 지금 이탈했기 때문에 밑으로 흘러내렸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위로 올라타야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다. 지금은 일봉으로 해서 보셔도 쭉 미끄러지고 있죠. 바닥이 없어요. 저점이 없죠. 지금 전부 물린 거예요. 여기 사신 분, 여기 사신 분, 여기 사신 분 모든 개미가 물린 상태이다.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종목은 명인제약이라는 종목이에요. 명인제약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여기 십일월 십사일 반등 포인트를 칠만 천칠백 원대 잡아드렸는데 오늘 그리고 어, 어제 살짝 반등 하니마니 하다가 강하게 반등을 못 주고 밀어버렸습니다. 밑으로 밀렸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밑으로 밀렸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분봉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명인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막판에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오고 있죠. 육만 칠천육백 원대, 육만 칠천육백 원대 이탈이 없다면 위로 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심플해요, 여러분들. 자, 마지막은, 마지막 종목은 쎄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제가 이제 함께 소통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방에다가 어, 종목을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어, 죄송해요. 쎄크라는 종목을 이렇게 팔천사백 원대 근접하게 주가가 내려오면 반등하는지를 보자. 공부로 해서, 공부용으로 해서 내용을 올려드렸던 부분이고 그거를 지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오, 내용이 지워졌네요.
팔천사백 원대, 그리고 여기 부분이에요. 여기 주가가 눌리고 있을 때 팔천사백 원 근처 오면 반등하는지 우리가 공부용으로 차트를 봐보자. 그리고 근처에서 완벽하게 타점을 딱 찍고 가진 않았죠. 원포인트로. 하지만 근처에서 분할로 잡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바로 위로 말아 올렸습니다. 상한가로 해서 안착이 되었고 그 이후도 단 한 번도 이 근처 타점 근처까지 오지 않고요. 다시 한번 위로 해서 오늘 같은 날 미친 듯이 폭등을 했어요. 엄청나게 크게 수익이 나온 종목이죠. 자, 세크라는 종목, 세크라는 종목도 추가로 대응 전략을 드리면 이거는 일단 공모가 만 오천 원 기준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지금은 공모가보다 빠졌죠. 현재가 만 천 원이에요. 공모가보다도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 자, 이 종목을 추가로 이제 지금 현재 수익이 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자, 만 육백 원대, 만 육백 원대 라인이 단기적으로 이, 이 근처가 크게 벗어나지 않아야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꼬리 물려있는 분들의 본전 탈출의 기회가 올 수가 있고요. 여기가 만약에 이탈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투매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가볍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매우 안 좋았는데 어, 이렇게 떨어지는 날에는 우리가 분할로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 시장은 다시 반등을 갈 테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여러분 모두 행복한 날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